4/10 총선 예비후보 경기도 여주시 양평군. 최재관 55세 정당인 더불어민주당. 서울대 농생물학과 졸, 전 더불어민주당 여주시 양평군 지역위원장, 전 청와대 농어업비서관. 김선교 63세 정당인 국민의힘. 고려대 정책대학원 졸, 경제학 석사, 전 국회의원, 현 국민의힘 여주시 양평군 당협위원장. 박광석 68세 편의점 대표, 국민의힘. 한국열린사이버대 사회복지학 재학 중 국민의힘 경기도당 조직본부장, 여주포럼 상임대표. 원경희 68세 세무사, 국민의힘. 성균관대 경영대학원 졸, 경영학 석사, 전 여주시장, 전 한국세무사회장. 이태규 60세 국회의원, 국민의힘. 연세대 행정대학원 졸, 행정학 석사, 현 국회의원 20, 21대 국민의힘 정책위 수석부의장.